오늘도 집에서 누구나 따라서 돈 버는 방법 시작합니다. 천천히 따라서 결과까지 꼭 만들어 보세요. 요즘 엔잡러는 오십칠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고 저녁 시간 또는 주말에도 쉬지 않고 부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알바의 선택 조건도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선택하는 비중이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 평균 세네 시간을 일하고 월 평균 팔십만 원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직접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도 있지만 지금 내 상황과 맞지 않아서 집에서 한 시간 내로 할 수 있는 부업을 찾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부업을 찾아보고 다양한 부업을 도전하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오늘도 집에서 도전할 수 있는 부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얼굴 없이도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고 예상 수익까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려면 얼굴이 나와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얼굴이 안 나와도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수익을 올리는 채널도 있습니다. 이제는 다양한 에이아이 툴들이 나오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오늘도 그런 채널 중에 하나의 채널이고요. 제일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서 시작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원으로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챗지피티에서 이미지를 생성하면 편하지만 그것도 비용이 들어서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최대한 비용을 안 들이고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돈을 조금이라도 아끼셨으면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을 좀 더 빠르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예상 수입은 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예상이 되고요. 소셜 블레이드 자료입니다. 바로 오늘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런 고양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회수를 보면 사천백구만 회, 천칠백팔십오만 회, 천사백구만 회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한번 쉽고 빠르게 만들어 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진행 단계는 스토리는 챗지피티 활용해서 할 거고요. 파파고 번역해서 플레이그라운드 에이아이에서 이미지를 생성하고 캡컷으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가 많아서 좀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최대한 쉬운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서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꿀팁까지 꼭 챙겨보시면 채널 운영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챗지피티로 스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챗지피티 검색하고 챗지피티 오픈에이아이를 클릭합니다. 아직 아이디가 없다면 sign up 클릭하고 구글 계정으로 계속하기 클릭해서 가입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챗지피티 메인 화면이고요. 챗지피티한테 기본 내용을 넣어주고 댄 하몬의 하몬 서클 스토리로 써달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치킨 훔쳐먹다 경찰에 잡힌 귀여운 오렌지색 고양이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작성해줘 했고요. 댄 하몬의 스토리 작성법 팔 단계로 작성해줘. 이렇게 작성을 하고 send message 클릭합니다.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팔 단계로 작성이 됐습니다. 처음에 캐릭터를 소개해주고, 배경 설정해주고, 목표 설정, 위기 설정, 그리고 변화, 해결, 교훈, 결말까지 이렇게 내용이 작성이 됐고요. 먼저 여기에서는 고양이 이름이 포포로 됐네요. 그러면 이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파파고에서 영어 프롬프트 명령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파파고를 검색하고 파파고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번역 사이트가 나오고요. 다시 챗지피티로 와서 이 내용을 클릭해서 드래그하고 컨트롤 C 그리고 파파고에서 컨트롤 V. 그 대신 이 내용을 조금 바꿔줘야 돼요. 사실 포포라는 이름은 필요 없고 오렌지색 고양이, 뚱뚱한 오렌지색 아기 고양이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이렇게 번역이 됐고요. 여기 있는 스토리를 하나씩 다 해서 내용을 만들 거예요. 두 번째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 오렌지색 고양이 맥도날드에서 치킨을 맛보고 싶어한다. 이런 식으로 썼고요. 그래서 이 내용 나온 거를 가지고 조금 조금 변형을 해줘야 돼요. 이 단계별로 이미지를 하나씩 만듭니다. 단계별로 영어로 이렇게 하나씩 바꿔서 장면들을 우선 이렇게 모아주고요. 그러면 이어서 이미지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Playground 에이아이 검색을 하고요. Playground 클릭합니다. Playground 에이아이도 구글 아이디로 쉽게 가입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Get Start for Free 클릭하고 Continue with Google 클릭해서 가입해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메인 화면이고요. 위에 Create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실행이 됐고요. 보드 화면이고요. 캔버스로 되어 있는 경우는 네, 보드 클릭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Stable Diffusion 엑스엘로 하고 오일이에 칠육팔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칠 그냥 삼십 이렇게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필터는 클릭해서 Real Cartoon 엑스엘로 변경해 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프롬프트 창에 명령어를 입력하고 Generate 하면 됩니다. 아까 작성해둔 명령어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복사해 주고요. 컨트롤 C 그리고 프롬프트 창에 컨트롤 V 그리고 아래쪽에 Generate 클릭합니다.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다시 파파고로 왔고요. 클릭해서 드래그 그리고 컨트롤 C 그리고 프롬프트 창에 다시 컨트롤 V 하고 Generate 클릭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쭉 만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스토리를 쭉 이어나가면 되는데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걸로 한번 스토리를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날드 앞에 고양이가 있고요. 맥도날드 안에서 치킨을 먹게 됩니다. 경찰한테 신고해서 고양이가 도망가고 있고요. 그리고 경찰들한테 잡혔습니다. 이렇게 이동 캐리어에 들어갔고요. 나중에 고양이가 있는데 이렇게 풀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스토리가 이어질 수 있게 여러 번 만들어서 이렇게 이어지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다운로드 버튼 클릭해서 이미지를 모두 다운을 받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이 받아졌고요. 이어서 캡컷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캡컷을 검색하고 AI 기반의 올인원 동영상 에디터를 클릭합니다. 무료로 가입하기 클릭하고 구글 계정으로 계속하기 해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도 웹에서 그냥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캡컷 사이트고요. 왼쪽에 새로 만들기 마우스를 오버하면 구 대 십육 선택할 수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이렇게 실행이 됐고요. 전에 업로드 했던 항목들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 업로드 클릭하고 이 장치에서 클릭합니다. 이미지를 하나 선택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마지막 거 선택하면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열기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업로드가 됐고요. 클릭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아래쪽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그리고 여섯 번째. 그래서 마이너스 눌러서 이렇게 줄여보면은 이렇게 여섯 장이 들어갔고요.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너무 길어서 하나하나 줄여볼게요. 이거를 클릭해서 이렇게 줄여주고요. 여기도 클릭해서 이렇게 줄여줍니다. 이 이미지의 끝을 잡고 이렇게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 이렇게 줄여줍니다. 그래서 플레이 해보면은 그래도 좀 길긴 한데 이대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보면은 이 위쪽이 검은색으로 비어 있어요. 그래서 클릭하고 모서리를 잡고 이렇게 채워줄게요. 채워주고 이동해서 두 번째도 클릭해서 이렇게 키워주고 세 번째도 클릭해서 키워주고 네 번째도 클릭해서 키워주고 마지막도 클릭해서 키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채워주면 되고요. 그냥 이미지가 넘어가면 밋밋하니까 여기 이미지하고 이미지 사이에 보면은 전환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고 수직 롤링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클릭하면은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플레이 해보면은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이쪽도 넣어볼게요. 클릭하고 요거 클릭해서 넣어주고 여기도 클릭하고 카메라 모두 보기 해서 네, 이런 거 넣어볼게요. 그냥 전환 추가하고 또 넣어주고 전환 추가하고 또 넣어줍니다. 그래서 플레이 해보면은 바뀌고 네, 이렇게 바뀌는데 좀 전환은 좀 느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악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오디오 클릭하고 cat이라고 검색을 했고 플레이 버튼 클릭해서 들어보면 되고요. 이걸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플러스 버튼에 타임라인에 추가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음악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뒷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네, 여기 분할해서 클릭하고 delete 키 눌러서 지워줍니다. 그 플레이 한번 해보면은 웹이라서 좀 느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보내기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클릭하고요. 그리고 다운로드 클릭합니다. 그냥 천팔십 피로 하면 되고 엠피포 내보내기 클릭합니다. 이렇게 내보내기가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내보내기가 완료됐습니다. 만들어진 결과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동물 스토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잘 따라오셨나요? 프롬프트는 카페 자료실에 올려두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은 스토리 기반이기 때문에 챗지피티로 기본 스토리 라인을 만들고 장면 장면을 파파고로 번역해서 플레이그라운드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족하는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몇 번 해보셔야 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오렌지색 고양이라고 주인공을 정하고 그 키워드를 계속 넣어서 이미지를 만드셔야 합니다. 그러면 조금 더 비슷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재미있는 스토리 라인을 만들면 사람들이 정말 많이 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의 질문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도 집에서 돈 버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요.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